16위는 장발거인 기행종입니다. 붉은 눈, 장발의 외형과 굽어앉은 자세로 등장한 리바이를 각성시키는 계기를 제공한 이 거인은 병단 내 실력자인 처치와 이자벨 및 여러 병사들을 손쉽게 처치한 전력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분노한 리바이의 참살에 온몸이 분해당하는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리바이가 아닌 다른 실력자라면 어땠을지 궁금하네요. 15위는 탐욕의 화신 맘몬입니다. 비폴 더 폴에서 등장한 이 기행종은 인류의 벽 안에 처음으로 침입하였는데요. 꽤 높은 순위에 위치한 이유는 역사상 가장 많은 시민들을 주저없이 닥치는 대로 먹어치웠기 때문입니다. 무려 5,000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여기에 이 존재가 더 공포적이었던 이유는 이 시대엔 거인을 토벌할 무기가 없어 장시간 방치돼 다수의 조사병단 병사들과 인류의 터전까지 그 피해가 상상을 초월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맘몬을 계기로 입체기동 장치의 발명에 박차가 가하게 되고 훗날 거인의 약점 발견에 중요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14위는 유미르인데 꽤 낮은 순위에 의아하셨을 수 있겠네요. 제가 생각할 때 9거인 중 능력마다 사람을 탄다지만 가장 장점이 없는 능력입니다. 왜냐면 턱거인 자체가 5m 이하의 작은 크기인데 유미르는 여기에 더해 포르코와 달리 여성의 마른 체형이라 거인화에서도 그에 따른 빈약함을 보여주었기 때문인데요. 더군다나 작중에서도 턱거인은 다른 거인들보다 힘이 약하다라고 표현됐고 실제로도 무지성 거인 몇 구에게 죽을 쓰는 장면이 여럿 등장했습니다. 13위는 오우거입니다. 1권 표지부터 등장하는 오우거는 원작의 다이나 같은 존재인데요. 왜냐면 비폴 더 폴에서 주인공 큐크로의 아버지를 죽인 원수이자 작중 처음 마주쳐 거인에 대한 공포를 자극해 내면을 각성시키는 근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 지성이 없는 기행종인데도 엄청난 전투력을 자랑하죠. 수십 명의 조사병단이 달라붙어 베어도 재생력이 타 거인들보다 뛰어나 소용이 없습니다. 또한 폭약에 전신이 불로 휘감겨도 멀쩡하며 대포의 격발에도 거뜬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악몽과도 같은 능력의 오우거가 아홉 거인 능력에 대항할 만한 유일한 기행종입니다. 12위는 로드레이스로 선정하였는데요. 기행종인지 지성이 있는 거인인진 헷갈리지만 그와 상관없이 세계관 내에 세 번째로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초대형 거인의 2배의 크기이며 크기가 큰 만큼 초대형 거인만의 그 열기가 2배 이상으로 발산돼 작중에서도 주변 나무들이 즉시 타버렸었죠. 꽤 높은 순위에 위치한 이유는 크기도 크기이지만 다가갈 수도 없는 뜨거운 열기가 전투에 사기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조사병단에 의해 토벌당했지만 1대1 구도에서의 악조건이 없었다면 어땠을지 상상도 안되네요. 11위는 피크핑거입니다. 피크핑거의 차력거인의 개인 전투 능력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사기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타 거인 능력자들과 다르게 장기간 거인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고 거인화 후 본래로 돌아와도 즉시 거인화를 다시 할 수 있는 빠른 재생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잠수 능력에 벽타기, 빠른 기동력은 기본이고 아홉 거인조차 초살할 수 있는 대전차포 장착에 최적화된 전술적 병기처럼 활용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웬만한 거인이라면 전투에서 피크핑거의 차력을 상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10위는 포르코 갤리어드. 사실 피크핑거와 동일 순위로 놓으려 했으나 피크의 차력보다는 더 개인 전투가 풍부한 전력을 꼽았습니다. 포르코 턱거인은 일단 유미르와 다르게 잘 훈련된 전사여서 막강한 괴력과 함께 손 발톱에 특출된 경질화에 의해 스치기만 해도 몸과 몸이 분리되는 살상 능력을 가졌는데요. 또한 외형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강철뿐만 아니라 경질화된 피부를 부숴버리는 치악력의 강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레벨리오 전투에서 조사 병단 및 에렌에게 맥없이 패배, 특히 에렌에게는 다른 용도로 이용당하는 모습에 파라디섬 기습작전에서 주먹 한방에 얼굴이 함몰돼 완전한 그로기 상태에 이르는 치욕을 맛봤네요. 9위는 팔코 글라이스입니다. 작중에서 가장 늦게 거인 계승자가 되어 모습을 보인 팔코 글라이스의 턱거인은 외형에선 가장 멋있는 모습이라 호평받았는데요. 전투 능력 또한 팔코가 어린 나이에 거인화를 처음 발현한 직후에도 불구 잘 훈련된 엘디아 제국 전사들을 전부 살상하는 전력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렇다 해도 포르코의 턱거인보다 높게 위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포르코에 비해 인간에게 죽쓰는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았고 절대적으로 사기적이라 할 수 있는 비행 능력 때문입니다. 비행 능력을 사용한다면 포르코는 아래에서 바라볼 수 없는 애처로운 상황이 연출될 뿐이죠. 8위부터는 another level의 전투력으로 평하겠습니다. 라이너의 갑옷거인은 애니 초반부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겨주었는데요. 에렌과의 접전에 걸친 전투, 천지전에서 대지의 악마를 가로막는 괴력 등의 여러 활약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턱거인 등 여러 다른 거인들과는 다르게 몸 전체가 경질화 이상의 단단한 갑옷으로 되어 있으며 파일럿인 라이너의 엄청난 근력 및 생존력 덕분에 진격의 거인 전체 스토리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였는데요. 단점은 약한 정신력에 기동력이 느리다는, 방어만 최적화다는 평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라이너 아래 낮은 순위의 거인들이 라이너의 강철 갑옷을 뚫을 수 있을지 상상이 되진 않네요. 허나 그 갑옷을 부술 만한 7위 애니 레오나트의 여성형 거인입니다. 먼저 라이너보다 강하다는 건 이견이 없을 것 같네요. 그 이유는 직접 서로가 거인화로 맞붙은 적은 없지만 괴력의 라이너를 1대1 대련에서 압도적으로 제압하였고, 그에 따라 아홉 거인 전투 능력이 인간 개인의 강함과 직접적인 연관이 되는 만큼 개인 전투에선 한 수 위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증명해주듯 스토리 초반 메인 빌런같이 등장하여 높은 지능과 격투술로 조사병단 실력자들을 말살할 뿐만 아니라 고유 능력이라 할 수 있는 집중 경질화와 회복, 외침이라는 시조의 거인 능력까지 보유하여 팬들에게 파괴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데 충분했죠. 6위는 라라타이버입니다. 짧은 출연으로 강렬한 인상을 심어준 전태의 거인 소유자 라라타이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능력이 상상하는 모든 것을 만들어내 전투를 할 수 있다는 거인이 있다는 걸 말입니다. 레벨리오 전투에 첫 등장하여 능력으로 쇠망치, 석궁, 채찍, 검을 생성해 스토리 후반부 최강자인 진격의 거인 에렌을 제압하였는데요. 특히 전태의 경질화 무기는 갑옷거인의 강도보다 더 단단하다 알려져 있어 제대로 맞았다간 보통의 경질화 상대로는 뼈도 못 추릴 것입니다. 또한 가시같은 기둥을 생성하여 행동 불능 상태로 상대를 무력화시킬 수 있고, 제일 충격적인 본체가 보통의 목덜미가 아닌 자신의 의지, 범위에 따라 어디로든 옮길 수 있다는 최대 장점이 있죠. 5위는 베르톨트 후보입니다. 사실상 세계관 최강자인 능력이자 작품 자체의 아이콘과 같은 그는 벽안 인류에게 102년 만에 악몽을 선사한 파괴의 신이죠. 거대한 팔을 한 번 휘두르면 공성병기는 물론이고 갑옷거인급의 거인도 즉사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자체의 엄청난 열기와 증기 배출은 로드레이스와는 다르게 본인만의 전투 무기로 작용하고 있죠. 또한 초대형 거인은 거인화만으로도 광범위한 핵폭탄급 대폭발 피해를 줄 수 있어서 9거인 중 그 누구라도 이에 영향을 받을 시 최소 빈사 상태에 이를 것입니다. 4위는 정말 고민했지만 역시 지크예거의 짐승거인인데요. 가장 많은 의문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초대형 거인보다 높은 순위이기 때문인데요. 그 근거로는 일단 작중 70화에서 반기를 든 라이너를 압도적으로 초월하여 제압하였는데 베르톨트가 같이 대항하지 못하고 당황한 걸 보면 라이너 전에 이미 패배했거나 싸우기도 전에 압도당했다 볼 수 있습니다. 더해서 지크예거의 짐승거인은 17m의 큰 크기에 9거인 중 가장 압도적인 지능으로 최강의 엘빈을 전략으로 상대해 결국 그를 죽임으로써 이를 증명했고, 긴팔에 의한 투석 능력은 전투나 전쟁에서 공성 무기 이상의 파괴력을 뽐냈으며, 지크예거는 왕가의 혈통이기에 자신의 척수액을 투여한 엘디아인들을 무지성 거인으로 만들어 좌표를 사용 후 마치 자신의 물건처럼 이용하고 조종하는 벨붕에 가까운 능력을 보여줬죠. 그분이 아니라면 높은 지능과 사기혈통, 괴력의 지크예거를 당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3위는 아르민 아르레르트의 초대형 거인이 차지했는데요. 기존 베르톨트가 힘은 있지만 정신력과 침착성이 부족했다면 아르민은 이 단점이 모두 보완된 완벽 그 자체로 활용하는 파일럿입니다. 조사병단의 단장인 아르민은 높은 지능으로 상황을 진두지휘하며 적재적소의 상황에 거인화를 발동, 전장을 승리로 이끌었죠. 원래 초대형 거인은 거인화의 여파를 통한 폭탄급 위력을 발산하거나 전황을 바꿀 영향력의 역할을 주로 이뤘는데, 아르민은 체술 전투 능력까지 탑재해 천지전에선 에렌과 호각을 다투어 대등한 전투를 보였습니다. 사실상 적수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2위는 유미르 프리츠입니다. 거인의 어머니, 최초의 거인, 엘디아의 신 등 모든 수식어가 붙은 유미르는 아홉 거인의 힘을 미약하지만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세계관의 신에 가깝죠. 300m에 달하는 초대형 거인의 1.5배가 넘는 크기로 마레를 짓밟으며 엘디아 건설 및 재건을 이룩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절대적인 통칭 길의 공간에서 모든 거인과 엘디아인들의 정신과 행동을 컨트롤할 수 있고 더해서 이들의 과거와 미래에 개입하거나 볼 수 있는 힘이 있어 짐승이든 초대형이든 아홉 거인 중 그 누구여도 이런 유미르에게 발끝에 다다르기조차 어려운 것이죠. 1위는 에렌 예거 진격의 거인입니다. 설정 붕괴와도 다름없는 진격의 거인의 에렌은 세계관 유일무이로 시조, 전퇴, 더하여 갑옷 무략의 영향으로 사실상 가장 사기의 4가지 능력을 보유한 최강자인데요. 어쩌면 유미르와 비슷하다 할 수 있지만 능력을 보다 더 잘 활용하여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직접 과거와 미래를 넘나들며 사건을 조작하고 엘디아인의 정신 지배 및 조종, 즉 대상의 기억을 지우거나 떠올리게 할 수 있으며 좌표 공간을 생성하여 가상 상황의 시뮬레이션이 가능한데 시조와 진격 능력이 병합되어야만 실현되는 역대 계승자에게 기억을 전승하는 힘까지 발휘하였는데요. 심지어 본인 혹 타 엘디아인이 전투불능의 사망 상태에 이른다 해도 좌표의 공간에서 몸을 수복시킨다면 부활이 가능하게 하여 보는 이가 경악을 금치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렌은 체술 전투에서도 전퇴의 무한 경질화를 사용하여 방어해 갑옷 무략의 영향으로 취약했던 양 주먹에 갑옷과 같은 경질화 무기를 더하여 공격 능력치까지 최대로 이끌어냈는데요. 스토리 후반에선 시조의 힘을 활용, 하다하다 초초초대형급인 종미의 거인으로까지 강림하여 전 인류를 궁지로 몰아넣는 등 말로 설명하기도 부족한 사기급 능력들을 연속 선보였습니다. 리바이, 미카사 등 남은 주연들이 힘을 합쳐 겨우 막아냈지만 사실 그 최후도 에렌의 뜻대로 이뤄진 것이기에 결국 정상적으론 이길 수 없다는 결론을 낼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제가 진격의 거인의 거인 전투 순위를 객관적으로 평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